안녕하세요, 로랑입니다. 자, 오늘의 리뷰 트랜스포머 욜로파크 옵티머스 프라임 리뷰가 되겠습니다. 욜로파크의 트랜스포머 시리즈는 어, 라이즈 오브 더 비스트 시리즈 이후로 다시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어, 비스트 시리즈에 이은 최후의 기사 시리즈가 어, 지난번에 출시가 되었고요. 어, 참고로 AMK PRO 시리즈로 다이캐스트도 어, 함유가 되어 있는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박스 전면부 이렇게 옵티머스 프라임, 어, 일단은 자, 옆면도 멋있게, 그리고 뒷면에는 오, 이렇게 부품이 들어있다는 걸 알 수 있네요. 과거 리뷰했던 제품들도 이렇게 프레임 자체는 조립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외장을 씌우는 구조였죠. 내부 구성물로는 일단은 각종 무장과 손파츠, 그리고 스탠드도 들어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네메시스 프라임으로 교체하는 부분도 들어있네요. 반대쪽에는 오토봇 마크. 자, 위쪽, 아래쪽은 이런 식으로, 어, 참고로 슬리브 구조입니다. 자, 이렇게 빼면은 안쪽에 박스가, 오, 자, 멋있게 프리즘 형태의 옵티머스 프라임. 오, 자, 오, 박스 아트를 상당히 신경을 써줬네요. 음. 자, 그럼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자, 내부에 특전으로 주어진 배지, 어, 이렇게 멋있게, 오, 옵티머스의 얼굴, 설명서, 오, 개인적으로는 사 편, 어, 오 편과 사 편의 옵티머스 디자인도 상당히 좋아하는 편이라서요. 자, 이런 식으로 박스 내부 구성물을 알 수 있네요. 어, 반대쪽도 짠. 오, 야, 설명서가 상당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오, 옵티머스의 다리 프레임. 오, 우선 무릎 외장, 다음은 정강이 쪽. 오, 도색 퀄리티가 상당합니다. 반대쪽 외장, 짠. 자, 발쪽 외장, 짠. 음, 안쪽.
어, 이 부분 파츠는 앞에 파츠보다 먼저 조립하는 게 낫겠네요. 자, 이렇게 짠! 오. 뒤쪽, 자, 아래쪽 프레임, 그리고 위쪽 외장. 오. 어, 이 파츠 다이캐스트입니다. 오, 상당히 묵직하네요. 자, 이렇게 관절 안쪽 짠! 오. 뒤쪽 허벅지 외장 짠. 음, 앞쪽 그리고 사이드. 오호. 자, 한 번에. 음, 발 부분은 이 파츠, 붉은색 파츠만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 후에 한 번에 결합을 시켜줍니다. 짠! 오. 마지막으로 무릎 덮개. 짠! 와. 간단히 양쪽 다리 외장 장갑을 결합. 복부 파츠, 오, 이 부분에 각각 파츠 좌우 결합을 시켜줍니다. 어, 외장과 결합하기 전에 미리 자, 이런 식으로 복부를 결합. 왼쪽 커버도 한 번에 자, 이런 식으로 짠. 오. 상태에서 상체와 결합을 시켜줍니다. 오, 자, 한 번에 아, 오, 힘이 좀 들어가네요. 자, 이렇게 상체 프레임과 결합. 오, 그러면 골반도 미리 결합을 시켜줍니다. 어, 자, 이렇게 아래쪽까지 완성. 미리 다리는 결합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 짠, 오와. 자, 각각 가슴 외장 프레임. 오, 짠. 가슴 붉은색 덕트 부분이죠. 건담으로 치면 자, 이쪽, 그리고 반대쪽도 짠. 오, 어, 반대로 짠. 오, 자, 이렇게 결합을 시켜줍니다. 어깨 외장, 오, 메탈이네요. 오, 자, 여기 다이캐스트 두 개, 가슴 파츠, 오, 야, 이 부분을 이렇게 분할했다는 게, 오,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짠, 오. 자, 옵티머스 등 쪽 배기관, 짠, 이렇게 양쪽 결합. 그리고 그 위에 외장. 와, 디테일, 와, 오, 야. 다음 팔관절. 자, 이렇게 분리된 어깨 관절을 결합을 시켜줍니다. 자, 이 부분 조심해서 우선 팔 외장 방향은 이쪽 얇은 파츠가 앞을 향하게, 그리고 앞쪽 커버, 팔 안쪽 커버, 그리고 바깥쪽 커버. 음, 자, 이런 식으로 한 번에 결합을 짠. 그리고 아래쪽 커버까지. 손등 파츠. 어, 이 부분은 각 손 파츠마다 있었으면 좋겠는데 따로 들어있네요. 다음 어깨 부분. 자, 이 부분 C형 관절이라 차후에 조심해서 결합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깨 외장, 팔꿈치 외장. 자, 방향에 맞춰서 짠, 오. 자, 이렇게 양팔. 자, 각각 어깨 조인트가 상당히 크네요. 어, 자, 이렇게 짠, 오. 마지막으로 헤드 결합을 하면 오늘의 주인공 욜로파크의 AMK PRO 옵티머스 프라임 완성. 최후의 기사 시리즈의 옵티머스로 어, 일전에 리뷰했던 쓰리제로와는 달리 작은 사이즈지만 디테일이 상당히 있는 옵티머스 프라임이고요. 그 외에 들어있는 많은 파츠들, 우선 테메노스의 소드, 핸드블레이드, 벡터 쉴드가 들어있습니다. 세 쌍의 손 파츠, 그리고 어, 무장을 쥘 수 있는 조인트, 이번에 추가된 파츠죠. 이렇게 네메시스 프라임을 표현하기 위한 보라색 눈, 기본 구성물인 베이스. 오, 일단은 몰드가 상당히 뛰어납니다. 베이스의 전반적인 부분은 사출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안쪽에 실버와 골드톤 도색, 어, 이렇게 조그만한, 어, 도색도 되어 있네요.
베이스 아래쪽 디테일, 오, 육각형의 몰드가 상당히 많이 표현이 되어 있네요. 오, 그리고 앞쪽에는 오토봇 마크를 결합을 해줄 수 있습니다. 자, 이 파츠는 이제 분리 후에 옵티머스의 엘이디 발광 기믹을 재현해 줄 수 있고요. 자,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면, 자, 이런 식으로 뒤쪽 부분에는 이렇게 베이스 조인트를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자, 이 부분은 이런 식으로 가동. 위쪽에는 특이한 모양의 베이스 조인트, 어, 옵대장을 이 위에 올릴 때 사용을 합니다. 음. 자, 무장 살펴보게 되면은 오, 나름 도색과 디테일이 충실하게 되어 있고요. 양 날 부분, 어, 크기는 작지만 몰드 디테일이 상당히 뛰어나며 트랜스포머도 앞뒤로 도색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손잡이 부분의 디테일, 오, 벡터 쉴드의 디테일도 나름 표현이 훌륭하게 잘 되어 있네요. 오. 자, 이 부분에 이제 조인트를 결합을 하면은, 자, 이렇게 소드도 수납이 가능합니다. 오. 옵티머스의 등 쪽에 이 파츠를 분리하면은 어, 쓰리제로 때 보았었던 그 기믹, 자, 이렇게 등 쪽에 수납이 가능합니다. 오. 자, 이렇게 등의 수납을, 오, 이 부분은 쓰리제로 거를 참조를 한 부분인 것 같네요. 그리고 숏블레이드, 오, 일단은 작지만 디테일이 상당히 뛰어나고요. 재질은 플라스틱. 얼굴 부분 디테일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엘이디를 켜준 상태에서, 오, 각 세부적인 디테일은 마치 쓰리제로의 옵티머스를 축소시킨 듯한 느낌이 들고요. 전반적으로 사출색보다는, 어, 모든 면이 도색으로 이루어진 느낌이 듭니다. 어깨 부분에 외장장갑이며 팔 부분에 몰드, 오, 다리 부분까지 이어지는 기계적인 디테일이 상당히 뛰어나고요. 쓰리제로의 옵티머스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사이드 스커트처럼 되어 있었는데 허벅지에 붙어있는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도 연질 파츠가 아닌, 어, 조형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가슴 쪽 디테일을 보게 되면은, 오, 나름 오토봇 마크도 작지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대주면 불이, 자, 이런 식으로 꺼지고 켜지고 깜빡이는 동작을 취하게 됩니다. 가슴의 몰드는 상당히 좋습니다. 하지만 따로 뭐 움직이거나 하는 기믹은 보이지 않고요. 등 쪽 디테일 역시 에이엠케이 제품답게 상당히 기계적인 몰드가 보입니다. 자, 이렇게, 오, 자, 허리 쪽도 오, 끝부분 배기구가 약간 푸르스름하게 도색이 되어 있네요.
저 팔 부분 가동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외장이 따로, 어, 자, 이 부분도 상당히 표현이 잘 되어 있네요. 오, 오, 카메라 상으로만 봐도 디테일이 상당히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 자, 야, 음. 자, 손 부분 교환을 해봤습니다. 손 파츠는 연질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이렇게, 오, 자, 특유의 포즈. 가동손, 오, 일단은 양 손가락 각각 두 마디씩 가동을 하게 되네요. 어, 이 부분은 조금은 아쉽습니다. 자, 엄지도 가동. 어, 다리 쪽 관절 가동을 살펴보면 프론트 스커트는 이렇게 좌우가 동시에 가동이 됩니다. 무릎 관절은 에이치지 등급의 건담과 비슷한 가동 수준을 보여주고요. 발목 가동 역시 오, 좌우 옆에, 어, 앞꿈치 쪽도 가동이 되네요. 짠, 오. 쪽 허리, 자, 돌아가긴 하지만 약간 뻑뻑합니다. 그리고 상체도 오, 이런 식으로 가동. 어깨 관절 안쪽에 축이동 가능하지만, 어, 그리 큰 범위로 가동은 하진 않습니다. 어깨 외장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마치 가면라이더 에스에이치지 시리즈처럼 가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 위쪽도 별도의 가동. 두 개의 무장은 조인트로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오. 자, 블레이드. 어, 이 부분도 쓰리제로 부분을 많이 참조한 듯 합니다. 이렇게 조인트가 있는 파츠로 결합을 해준 후에 교체를 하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오, 숏블레이드도 장착이 가능하죠. 짠, 오. 마찬가지로 조인트를 교체한 후에 벡터 쉴드도 이 팔 쪽에 결합을 해줄 수 있습니다. 오. 두 개의 무장을 결합한 옵티머스 프라임. 오, 확실히 크기가 엠지 사이즈라, 어, 핸들링하기도 아주 좋습니다. 오, 확실히 크기는 작지만 이렇게 디테일이 살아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네요. 오, 이야, 오. 엘이디 기믹은 확실히 오, 옵티머스 하면 이제 빼놓을 수 없는 기믹인 것 같습니다. 오. 추가로 언마스크, 이렇게 분리 후에 앞쪽 얼굴을 교체를 시켜주면 짠! 오, 야, 이 모습도 상당히 멋있네요. 오, 오, 확실히 기본 욜로파크 제품보다 이렇게 전신 도색과 디테일이 추가되면서 합금까지 들어있는 이 킷, 오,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오. 자, 작지만 얼굴 디테일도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 다음으로 추가 파츠 총 세 개를 교체하면은 네메시스 프라임으로도 교체가 가능합니다. 자, 헤드 부분에서 위쪽 커버와 한쪽 귀, 그리고 눈 부분까지 제외를 시켜주면, 이 부분은 쓰리제로 제품에선 없었는데 어, 이 기믹도 상당히 마음에 드네요. 자, 이렇게 볼을 바꿔주면 짠! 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네메시스 프라임으로도 교체가 가능합니다. 어, 근데 잘 보이진 않네요. 어, 빛이 들어오는 것 같은데 투광성은 어, 그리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어, 다시 눈 부분 교체 후에 파란색으로 어, 이렇게 하면, 자, 이렇게 네메시스 프라임, 어, 일단 투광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네요. 자, 다시 하늘색으로 교체한 어, 네메시스 프라임. 음. 추가 조인트를 이용하면은 벡터 쉴드를 사용하지 않고도 이렇게 검을 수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어, 특유의 옵티머스 프라임의 펄 도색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손등 파츠가 잘 분해된다는 점, 그리고 프론트 스커트, 어, 왜 두 개가 하나로 가동되는지 이 점은 조금 아쉽네요. 그리고 재판하면서 추가된 네메시스 프라임의 눈은 어, 발광이 어, 많이 좋진 않습니다. 어, 그래도 이 정도 퀄리티의 가격이면 추천해 드릴 만한 조합. 어, 점점 날이 갈수록 비변형 <clears throat> 비변형 키트이지만 어, 디테일과 가동성을 다 잡은 어, 정말 만족스러운 키트이네요. 욜로파크 최후의 기사 옵티머스 프라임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는 다른 친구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로바!